아, 둘이 좀 닮았다, 근데.
아, 진짜요? 동생이 더 잘생겼죠?
잘생겼는데 둘이 약간 이미지 닮았다.
약간 닮았다. 느낌이.
진짜 잘생겼다고 말해, 언니, 진짜.
그래, 언니 게스트도 남자분 빼라.
직업이 뭐예요, 직업이?
학생.
네, 직업이요? 저 히피족이요.
집 없이 그냥.
저쪽에 지금 뭐 없어요? 친구들 집에 좀 자면 되겠네. 하루 요 친구, 하루 요 친구, 하루 요 친구, 요 친구.
다 히피예요?
진짜.
네.
막내 언니, 소라 언니 못 들었어요? 더 어필해주세요. 뭘 어필하라는 거야? 이 정도 해도 되지.
이 언니 통장이 한 10개고 막 다
그런 식으로 어필하지 마, 이년아.
마이너스 통장이 많으니까.
싫어하네. 뭐 나중에 게스트 한번 하기로 했어요. 약간 그 게릴라 게스트. 그때 한번 하자. 나 오늘 갑자기 좀 부끄러워진다. 허벅지 팔 기대도 괜찮지? 나 신고 안 할 거죠? 성희롱했니? 나중에 뒤에 신고하면 안 돼.
이태원 지구대에서.
맞아. <laughs> 라라라라라라라 랄라라 아 랄라라. <laughs> 나중에 우리 진짜로 한번 방송 진하게 한번 해요. 게임도 하면서 그냥 약간 19금으로.
진하게 하는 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왜?
그렇게 방송으로 나간다고, 그게?
왜 어때서 뭐 장가 못 갈까봐 그러는 거야?
아니요.
뭐 그랬다고 무슨 내가 19금 하는데 무슨 더 야한 거 무슨 할까요? 아니지. 나도 방송에서는 지켜야지.
누나 한번 그때 옛날에 크게 한번.
방송 수준으로.
그래 한 번 내가 당했단 말이야.
네.
어머나, 이 오빠 다 안 해, 뭘. 어머나. 어머나. 난 너무 지금 로또 복권 당첨했어. 알잖아, 도훈아. 누나 이렇게 살잖아. <laughs>
아,
어머나, 어머나, 이 오빠, 어머나, 에비앙을 갖다가, 어머나, 어머나, 아까 무슨 에비앙 사먹다고 먹으라
감사합니다. 내 모습
네. 제가 막 욕했어요.
하더만은, 어머나, 어머나, 네 애비다. <laughs> 비슷한 거 아니에요, 여기서 파는 거?
저도 3,000원짜리 물은 안 사 먹어요.
그러니까. 잘 마실게요.
네, 제가 안 샀는데요.
난 물은 다 좋아하거든.
잠깐만.
누나 이거 19금 아니잖아요.
아, 물은 다 좋아한다고.
아.
야하게 생각하나 봐요.
네, 죄송합니다.
사상이 꼬름하네.
BJ 데뷔해보세요. 소라님과 합방 자주 하면서. 저 사람 누구야? 근데 BJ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 두 분 다 약간 남캠 위주로 해가지고.
화이트 오빠, 블랙 오빠.
White and black. 근데 한국 사람 아닌가 봐. 왜 한국말 못하나 봐.
네?
왜 말을 안 해?
말을 해야죠. 그래가지고 말주변이 없어서 BJ는 잘 못할 거예요.
서울 사람이에요?
아, 저도 부산에서.
어머나, 부산에서 올라왔나 봐. 부산 어딘데요?
저는 야를 현대아파트죠.
어디 현대아파트야?
그 뭐냐, 무슨 동이었지, 거기?
자기 사는 동네도 모르나.
아, 나 너무 어렸을 때여서.
그럼 서울에 올라왔나 봐? 자기는 어디?
저 수영.
수영구.
아, 동네.
동네.
누나는요?
나 문현동.
문현동.
이게 무슨 동인지는 기억 안 나요.
즉석 만남.
아이돌인 줄. 내열 즉상 만남.
이분 어떻게 아세요? 타이거 님.
그 방송에서 아는 우리 매니저예요.
아니요. 저희 갑자기 탐탐에서 만나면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?
요 탐탐인 줄 알고 방송 계속 보고 있었으니까. 어머, 잘생 타이거 미란씨 너무 너무 지금 뭐 사심 보내는 거야. 자꾸 잘생겼다고 계속 하고. 무슨 뽀뽀를 왜 해? 내가 처음 본 사람들한테. 내가 무슨 걸숙이니? <laughs>
아, 잘한다.
흰 티 얼굴 개 작어. 아니야, 뒤로 갔어. 내가 제일 작어 솔직히. 아니에요. 일반 남자죠.
네.
일반 남자예요. 왜 일반 남자들 잘생기면 다 개인 줄 아나 봐. 일반 남자예요.
지금 소라 누나는 검은 티한테 빠졌어요.
나는 뭐 아니야, 둘 다 좋아요. 둘 다 좋은데 둘 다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았어. 나 벌렁벌렁 하나 봐요. 심장이 벌렁벌렁 하나 봐요.
벌써 몸 기울었어, 한쪽으로.
아니야, 요렇게 조용하면 이상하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. 타이거님은 여기 누가 잘생겼어? 누가 자기 스타일이야? 스타일에 가까워. 미란아, 1번 흰티, 2번 까만티. 너의 선택은? 미란이의 선택은! <laughs> 여기 뽀롱이는 1번. 흰티. 아, 둘 다 놓치기 아쉬워. 예, 욕심 버리고 1번, 2번 선택만 해라고.
역시.
욕심을 버려! 나 용모도 양다리 갈래. 두근두근. 소라님하고 흰티님. 나라면 흰둥이. 흰둥이 인기 많네. 약간 그 무쌍을 좋아하나 봐, 사람들이.
아, 진짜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요즘 무쌍이 대세잖아요.
진짜? 아, 성우님, 솔직히 만약에 요 두나 미팅을 갔어. 아니, 그냥, 이미지 게임 미팅을 갔는데, 여기 둘 중에 선택하라면. 그냥 게임은 게임일 뿐이야. 이년아, 흥분하지 말고. 2번? 양이야. <laughs>
평소에 듣던 말투다 이거 어디서 많이?
막내가 누구예요?
제가 막내거든. 남자분은 선택을 왜 해? 남자분은 내가 좋아서 왔는데 왜 선택해? 너 이상한 거 시키지 마. 여기서 내 둘 다 쟤만 찍으면 나 어떻게 비참되잖아. 소라 누나 막내 눈 감고 뭐 하는 거야?
당연히 언니지.
아니지.
아니지.
아우, 반전.
언니일 수밖에 없지.
진짜 얼굴이 딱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얼굴이야. 무쌍에다가. 자기는 약간 좀 진하게 생겼고.
뭐라는지.
내가 또 왜 해?
눈 나쁜 거야?
네.
많이? 더 나빠져. 괜찮으니까. 흰둥이 지금 흰둥이 막 난리 났냐, 흰둥이한테. 25, 24살?
3살.
26, 25,
5.
23.
오, 진짜 어리다. 아가야, 너. 어?
네.
23살? 몇 년생인데, 그럼?
95년생.
어머, 95년생. 어머나.
예린이랑 동갑이잖아.
예린이 알아? 모르나 봐. 요 동네 이촌 사람 아닌가 봐.
네.
오랜만에 왔나 봐, 이촌은.
아니, 저 오랜만은 아닌데. 몰라, 진짜. 네.
어머.
네.
맞아요.
뭐가 맞아요?
맞아요. 어머나. 입꼬리가 쫙 올라가네. 1번이 닭띠.
네, 맞아요.
돼지띠.
네.
25, 24살, 23살. 어머, 좋을 때다. 좋을 때다, 진짜로. 어머머머머.
꿀잼가.
어머, 여러분들 남자 있다고 이래 꿀잼을 또 놀렸나봐.
그래, 좋다구만.
아까 내가 막 춤추고 막 할 때는 꿀잼을 안 놀리던 뭐야. 남자 있다고 한장된장 해가지고 놀리나봐. 손가락이 어떻게 할 수 없어가지고 놀리나봐. 감사합니다. 그래도, 난 28 아니잖아. 왜 그래. 28아. <laughs> 나한테 욕하고 싶은가 봐. 어머, 감사합니다. 꿀잼가 107명 눌렸나봐. 미친 거 아니야.
꿀잼이 그게
지금 몇 명인지 알 수 있어요?
남자들의 힘이다, 역시.
아, 지금 100, 100, 104명.
106, 100, 100, 104야? 104인데 어떻게 107명이
누르고 나갔나 봐요.
누르고 나가는. 어머나, 미나야 안녕. 이 잘생긴 남자 또 보고 들어왔나봐요. 저 진짜, 전혀는. 나 부산 사는 애거든.
이게 또 사람들이 많이 누르면은 이게 상단에 나나?
아, 사람들이, 맞아.
시스템 몰라서.
네. 나 알잖아. 지나가다가 나 마음에 따라온 거야. 그러면 안 되니. 언니도 이런 날 있어야지. 미나야, 너는 1번 흰 티가 나? 아니면 까만 티가 나? 2번. 1번, 2번. 네가 선택해봐. 나 아까까지 조르던 여자 맞아? 남자 보면 한장된장인데 이런 이미지 아닌데 어떻게? 엄마 큰일 났다. 미나야, 빨리 선택해봐. 2번에 얼굴이 복이 있단다, 야.
2번이 누구?
좀 앉아있어.
2번.
아,
어디가?
아, 할 일이 있어.
2번에 얼굴에 복이 있대요.
어디가 뭐겠지?
그러니까 어디가 복이 있어? 복이 하나도 없고. 1번. 쟤 전보는 애인가 봐. 이 니랑 합방하고보다 이 남자 옆에 있는 게 더 좋은데 왜 그래? 왜 자꾸 나보고 오라는 거야? 진짜 인물들이 아주 그냥. 뭐 이거 가지고 신나니? 난,
8번이야.
뭘 이거 신나니 늘 있던 일이 때. 나 내 주위에 남자들이 끊이지가 않는데 뭘 또 신난다고 하는 거야. 아니, 일자 눈썹이 더 좋은데.
이게 다 친구들이에요?
네, 형도 있고.
진짜 퇴근하는 거야, 지금? 한 6, 7명 때로 있더라.
저기 누나 스타일 없어요?
여기 추려 왔네. <laughs> 엑기스만 추려 들어왔네.
그 미나란 사람이 내가 아는 그 룸메라고 그 학교 갔다고.
뭐라고?
내가 아는 애 룸메래.
진짜? 네가 아는 룸메가 뭐야? 룸메이트?
어. 방송 보니까 이 오빠 훨씬 잘생기게 나온 거.
방송에?
어.
실물 얘가 더 낫다는 얘기지?
잘생겼어.
둘 다 잘생겼어. 둘 다 인기 좀, 한 인기 좀 할 것 같아.
왜,
빠져, 누나가 빠져나가.
아니, 그냥 좀 보는 거야, 왜.
아,
옆선 보는 거야, 왜. 보면 안 돼, 옆선?
아니, 봐도 돼요.
돈 주고 봐야 되는 거야?
아니,
어린 남자를 옆에서 본 적이 있는데 아직.
맞아. 나 23살, 뭐, 4살, 5살짜리. 옆에서 처음 보았어.
음,
몇 년 만에.
맨날,
양이 좀 배틀 갈게, 미안해.
아, 어쩐지,
집 가면 기운이 좀 없을 거야.
그래, 빨대를 쪽쪽 빨아갈게. 몸보신 좀 하자.
아, 좀 그래야겠다.
중복인데.
중국? 아, 진짜요?
보이잖아.
뭐라노?
나 안 보이나 보이잖아. 그래.
오빠들 이제 양쪽에 있으니까 내가 좀 작아 보이고, 뭔가 좀 약간 여성스럽게 보이는 거야. 왜? 좀 막내 이야기 좀 해라. 방송 진행이 안 되잖아. 언니 할 일이 너무 많아. 할 일이 너무 많아.
<laughs> 뭐 할 일이 뭐가 그리 많아.
방송 진행 좀 해. 이쪽을 기대하고 이쪽 기대하고 방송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방송 좀 진행 좀 해라. 뭐 하는 거야?
아까 잘 땐 언제고 나한테 말해라 그랬는데 아까 열심히 떠들 때는 자고 있지.
나 이 누나 그 닮았다.
누구?
리사.
아, 블랙핑크?
리사가 누구야?
아,
그 여자는 다행이다 그래도. <laughs> 나 여자인 거 감사한 거야. 다른 게 아니고.
근데 오늘은 아모르 파티 안 해요?
안 해.
오늘이요? 아까 상원했잖아요.
그 귀여운 애도 안 해. 오늘은 리액션 끝났어.
원래 섭외는 뮤지컬보다 이게 더 좋지.
누나
뭐라고?
아까 저희 쳐다보는 거 느끼셨어요, 누나?
나 시끄럽게가 또 쳐다보는 줄 알았어.
아, 그래서 방송 켜고 보고 있었어요.
진짜. 한국 사람인데 무슨 한국말 잘해.
아니, 화면상 외국인 같나?
약간 외국 사람 같이 보이나 봐. 한국말 잘하네. 어머, 어머, 어머. 저런 어그로도 어떻게. 자기야, 저 뭐야, 저 나쁜 사람. 아빠 상어 좋아해, 어떡해. 혼내죠. 하면서도 들어가서 댄스해줘. 저 뭐야, 나보고 남자라고 한다. <laughs> 나 못 살아, 못 살아. 저 오빠가 복수해주네. 손을 이렇게 안 했어, 이렇게. 손, 여기 뭐냐, 팔. 팔이야. 내가 무슨 만지니. 얘 만지면, 요즘 잘못 만지면 내가 은팔찌 차요. <laughs> 어?
유인나.
하지 마. 하지 마. <laughs> 하지 마. 아니야, 진짜로 최대한 힘 안 들고 때리는 거야. 여성스럽게 보이려고. 내가 힘쓰면 안 되잖아. 여기서. 알았어. 너가 블랙 오빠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으니까. 알았어. 오빠 안 때릴게. 미안해.
팔 부러짐.
최고로 아이돌이.
<laughs> 어머나, 왜 그래? 미련아. 나 원래 이런 스타일이잖아.
그러네, 진짜.
왜?
옆에 들었던 것 중에 제일 톤이 높네.
진짜?
어.
미안해. 나 갑자기 목소리 바뀐 거야, 그래? <laughs> 나도 모르게 목소리 바뀌었네.
택시 탈 때 어디 가주세요 하는 그 목소리잖아.
맞아. 원래 목소리 이거야. 조용히 해. 나중에 하자. <laughs> 아니야, 솔직히 이 오빠도 너무 멋있고 좋아. 둘 다 챙길게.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, 그 시기야. <laughs> 난 뭐야, 결혼만 할 수 있으면은 한 많은 남자랑, 되도록이면 많은 남자를 결혼하고 싶어.
1부다. 예, 뭐야.
일처 다부제.
1초다.
돈 많이 벌어야겠다.
미션 성공.
미션 성공했어요. 남자 꼬신 게 아니고 남자가 나를 꼬셨어요. 진짜 처음 본 남자들이에요. 잘생겼죠. 나도 깜짝 놀랐어. 잠이 확 다 달아났네. 그래요. 이제 마무리합시다. 우리 오빠들도 이제 피곤하시니까. 진짜 다음에 오빠들 뭐 이상한 짓 하려고 방송 끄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오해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. 방송 끄고 뭐 이상한 뭐 분가분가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그냥 방송 끄고 이제 집에 가려고 피곤하니까. 여러분들 오늘 고생했고요. 저 내일부터 방송 안 캐면은 저 뭔데 간 줄 아세요?
시집간 달란가.
이 두 남자랑 저기 해외 미래에 떠난 줄 아세요. 알았죠? 여러분, 오늘 고생했고요. 타이거 오늘 고생했어. 나중에 또 봐. 안녕. 안녕. 안녕해. 목소리 좀.
안녕.
안녕. 얼굴 좀 보여주고요. 안녕. <laughs>